하나님, 이스라엘과 이란과 그 모든 주변국들 가운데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위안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백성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소서. 주여 마음껏 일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을 벌거벗기시고 멈춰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밝히 드러내주사 헛되고 헛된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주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되심을 인정하며 순종하며 따르도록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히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에게 제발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자기를 추구하는 것은 죄라고, 자기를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하여 주사 주여 하나님이 왕이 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땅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돌이켜 주옵소서.